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PS 비트맨 TV입니다. 자, 오늘 또 26일날 패치 내용이 나와서 이렇게 또 발빠르고 간단하게 정리해서 찾아왔습니다. 자, 패치 내용 한번 찾아볼까요? 제가 간단하게 정리했는데요. 자, 9월 26일 패치 내용 첫 번째는 매일 지급되는 지원 보상이 상향됐습니다. 12시하고 8시, 6시, 그 다음에 9시 이렇게 하루에 3번 해가지고 보상 주잖아요. 여기서 이제 처음 줬던 게 골드 6만, 음식 바구니 2개, 그 다음에 돌격 영약 10개 이렇게 줬는데 골드는 동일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음식 바구니는 4개 더 추가해서 6개를 주고요. 그 다음에 돌격 영약은 10개에서 20개로 해가지고 10개를 더 추가로 해가지고 상향이 됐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신규 의상이 나왔습니다. 신규 의상이 뭐가 나왔냐면 광야의 전사, 그 다음에 새벽달 무사 해가지고요. 광야의 전사 같은 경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거든요. 왜 안 보여? 요거, 예, 요겁니다. 제가 여자 캐릭터라서 요렇게 보이는 거고 남자 캐릭터는 또 다르게 보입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망토 벗으면 요렇게 되고 망토 입으면 요렇게 되고, 약간 야만족 약간 그런 느낌이죠. <laughs> 네, 그런 느낌의 의상이 나왔고요. 요거랑 그 다음에 한복이 나왔어요. 요 한복 같은 경우는 새벽다리 무사 해가지고 광야의 전사 같은 경우는 무기 피해 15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새벽달 무사 같은 경우는 기본 피해 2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의상이 나왔습니다. 근데 요게 지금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노란색으로 보이잖아요. 전에 나왔을 때 의상이 노란색 같은 경우는 특수로 해서 나온 건데 특수는 33,000원으로 아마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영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라색 나오는 영웅이잖아요. 요거는 다이아 1200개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직 지금 패치는 일찍 됐지만 적용이 아직 안 됐어요. 적용은 28일날, 목요일날 적용이 되는데 아마 요거는 33,000원일 것 같고 요거는 다이아로 할 것 같아요. 지금 색상으로 나왔을 때 예상해본 결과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의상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밤까마귀 부리 서클릿이 발동 효과 및 피해량 소폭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랩 2부터 재사용 대기시간 1초가 감소가 되고요. 또 그 다음 월드 격전지, 그 다음에 월드 격전지에서 성공 몬스터 인식 범위가 하향됐대요. 예, 그때 범위가 좀 넓었는데 조금 소폭 하향돼가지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상향이 아니죠? 하향이죠. 하향. 네, 상향됐고, 아, 요거는 상향이구나. 잘못 봤구나. 네, 하향됐고요. 그 다음에 골드하고 경험치하고 아이템 보상도 상향이 됐대요. 예, 상향이 됐는데, 이게 사냥을 해봤는데 아직은 체감을 잘 못하겠어요. 상향이 됐다는 것을 아직 체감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예, 좀 느낌이 별로 없어요. 이게 확 달라진 게 아니라 얼마나 상향시킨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사냥을 해봤을 때 기존과 지금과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다. 약간 그런 느낌? 예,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석 이벤트 던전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이제 게임에 들어가 보시면 던전 들어가서 여기 이벤트 눌러 보시면 이렇게 이벤트 던전이 하루에 1시간, 예, 사냥할 수 있고요. 여기서 얻어지는 거는 송편, 그 다음에 파수의 영역, 그 다음에 혼합의 시약, 그 다음에 음식 바구니 이렇게 이제 받을 수 있고, 경험치하고 골드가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게 추석 이벤트로 해서 던전이 열린 건데요. 추석 던전이죠. 한마디로 이벤트 던전. 요게 9월 26일부터 10월 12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각 층이 있어요. 예, 레벨 해가지고 1층에는 30, 2층에는 40, 3층에는 50, 4층에는 55, 5층에는 60 이렇게 해가지고 입장 요금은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5,000원 이렇게 됐습니다. 저렴하죠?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정자가 하나 있는데 정자 앞에 폭죽을 막 터트리고 막 그러거든요. 축제 분위기. 던전 안에 분위기는 좀 좋아요. 이쁘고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 던전이, 예, 추가가 돼가지고 이 이벤트 던전에서 요 이제 송편이 중요한데요. 송편으로 해서 제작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보름달의 비약, 그 다음에 보름달의 기념주화, 그 다음에 눈물, 그 다음에 칠흑의 강화주문서 상자, 그 다음에 광희의 강화주문서 선택상자, 그 다음에 상급 전지증표, 이렇게 해가지고 총 6개 상품이 있는데, 근데 아쉬운 거는요, 요게 제작하는데 횟수가 제한돼 있어요. 네, 각 횟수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름달 같은 경우는 서버당 매일 3개가 한정돼 있고요. 그 다음에 상급 전지 증표는 서버당 1개, 1개. 예, 그리고 보름달 기념 주화는 서버당 4개, 눈물은 서버당 3개, 그리고 칠흑 강화 주문서 같은 선택상자는 서버당 1개, 그리고 강화 요구 주문서도 서버당 1개. 너무 아쉽죠? 예, 이거 강화 주문서 그 전에 패치 미리 보기에서 패치 나왔을 때 요게 이제 잘 떨어진다고 했었는데 이걸 상자로 바꾸면서 하나밖에 못 만들어요. 하나씩밖에. 이게 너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다른 것도 뭐 똑같이 뭐 만드는 거는 매일 만들 수 있는 거는 뭐 보름달 비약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가는 개수들은 이게 다 나와 있고요. 예, 보름달 비약은 두 개에서 하나 만드는 거고요. 요거는 하나 들어가네요. 네. 그리고 요거는 10개, 하나 만드는데 10개, 눈물은 15개, 그리고 상자도 15개, 그 다음에 광희의 강화 주문서 상자는 25개가 들어가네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좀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요게 그 사람들 말 들어봤을 때 하루에 1시간을 사냥하게 되면요, 최소 6개? 최소 6개에서 많으면 뭐 18개, 19개, 이게 약간 복불복인데 운이 좋으신 분들은 한 20개 가까이 먹었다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6개에서 한 20개 사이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벤트 던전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아까 그 알려드린 것 중에서 보름달의 기념주와, 예, 그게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수집으로 나왔어요. 수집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게 총 4개의 수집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2개를 수집하게 되면은 PVE 명중 2가 올라가고요. 4개 다 수집을 하게 되면은 PVE 방어 2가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제작을 해서, 예, 여기 명중이랑 방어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즌 패스권이 이제 또 새로 나왔는데, 두 가지 종류가 나왔, 총 3개죠. 예, 다이아 1800개로 살 수 있는 시즌 패스권과 그다음에 현금 33,000으로 살 수 있는 시즌 패스권 2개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살만한 거는 아마 33,000원짜리 중에서 두 번째 거 시즌 패스권이 되지 않을까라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거기에 무기 외형 뽑기가 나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사람들이 그걸 많이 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현금으로 사는 33,000원 시즌 패스권은요, 첫 번째 거가 아마 방어 명중일 거고요. 두 번째가 경험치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마 거진 이게 이제 빨리 렙업을 하고 그다음 방어랑 명중을 좀 챙기시는 분들은 요거를 아마, 예, 해야 되지 않을까, 의무적으로. 예, 약간 중요한 부분이긴 해서 수집으로 해가지고 이제 계속 기간 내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게 나왔어요. 10월 예정으로 해가지고 업데이트 예정이 나왔거든요. 거기서 이제 10월 12일 날 클래스 체인지가 나온대요. 와, 지금 2주 좀 넘었는데 체인지 하고 나서 2주 한 3주 정도 됐는데 한 달 만에 거진 나오네요. 그리고 서버 이전도 똑같이, 예, 나옵니다. 서버 이전도 10월 19일 날, 네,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좀 빨리 나온다고 생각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나온다고 하니까 이게 좋은 소식이 될지 나쁜 소식이 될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서버 균형, 그 이제 그 뭐라 그러지? 균열이 어떻게 이제 라인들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그 서버의 축이 되냐, 도시 서버가 되냐, 시골 서버가 되냐, 뭐 이런 것 따라서 뭐 농사를 질 수 있냐, 뭐 사냥을 할 수 있냐, 좀 편하게 할 수 있냐, 뭐 이런 건데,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서버 이전이 나왔습니다. 자, 서버래. 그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다 알려드렸고요. 간단하게 정리해서, 포인트만 해서 딱딱딱 알려드렸어요. 짧죠? 간단하고 좋죠? 자, 그리고 이제 꿀팁으로 해서, 이모저모 꿀팁으로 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월드 격전지 같은 경우는 진입하는 방법이요. 자, 격전지 딱 눌러가지고 마을 가시면은 이렇게 눌러보시면 마을 가잖아요. 그러면 항상 평상시 가던 격전지가 있어요. 상인 통해서 비행사 통해서 이동하는데, 왼쪽은 기존 옛날 격전지, 오른쪽은 월드 격전지, 이렇게 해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잘못 가셔가지고 오른쪽 왼쪽 헷갈리지 마시고, 왼쪽은 옛날 격전지, 오른쪽은 월드 격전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전창에 익명으로 해가지고 바꾸는 방법 아시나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꿀팁으로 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전창에 이렇게 뚜르비용님의 희귀한 경계 해가지고 뭐 드시잖아요. 근데 보시면 여기 익명 캐릭터님이 어디 지역에서 뭘 드셨습니다 라고 나오죠. 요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자, 메뉴에 들어가시면 설정에서, 알림에서 여기 있죠. 획득 알림 시 캐릭터명 숨기기, 요거를 켜기 누르시면은 숨겨지고 끄기 누르시면 나옵니다. 켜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익명으로 나오시고, 끄기를 누르시면은 내 아이디가 전창에 표시되면서 어떤 아이템을 먹었는지 이렇게 표시되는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월드 얼음동굴 3층 디버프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저번 주에 가지고 월드 던전이 나왔잖아요. 얼음동굴 보시면 요거 마사르타 기함 성역 해가지고 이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63층 있잖아요. 3층 3지역 65렙 몸 나오는 이제 3층부터 해가지고 디버프가 생겨요. 네, 엘로메트의 진노, 요거 이제 디버프가 생기는데, 요게 이제 나침판 새로 나온 모래시계죠. 모래시계. 모래시계에 5강이 없으면 이 이제 진노를 받게 되는데, 이 효과가 엄청나게 커요. 예, 모래시계에 5강이 안 되신 분들은 이 3층 이상을 갈 수가 없어요. 왜냐?
방어가 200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딜이 80%가 먹힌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방어 200방 떨어지는 건 확실하고, 요거 딜 80%가 이게 딜인 건지 명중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 대해서 80%의 디버프를 먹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모래시계 5강 안 되신 분들은 아마 요 3층 이상은 좀 힘드시니까 한동안은 1, 2층에서 많은 사냥을 하시면서 아마 싸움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예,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연금술 적용 내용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연금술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아래 연성진 효과라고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 내가 지금 적용받고 있는 지금 이제 버프들이, 예, 제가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지고 렙업해서 원소를 봐가지고 그 효과들을 받는 거, 예, 총 정리한 게 여기 쭉 나와 있어요. 예, 요거 보시고 연성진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력, 원소 마력에서 이렇게 또 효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일이 이렇게 눌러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예, 각 원소마다 해가지고 이렇게 일일이 확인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 번에, 예, 받는 효과를 한 번에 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9월 26일 패치 내용과 꿀팁 이모저모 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예, 게임 즐겁게 하시고, 예, 추석 연휴 즐겁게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바이바이.